네, 지금 요 에프엔, 요게 지금 무슨 말이냐 이런 얘기야. 자, 예를 들어서 보면은 자, 에프 십삼 이런 게 있어요. 그럼 일단 어떻게 하는 거야? 일단 요 알맹이를 빼. 십삼이 되겠죠? 여기다 루트를 씌운다고. 그럼 일단은 얘가 어디하고 어디 사이에 있는지를 확인하는 거야. 그럼 루트 구보단 크니까 삼보다는 클 거고, 루트 십육보단 작으니까 어떻게? 다 사이에 있겠죠? 자, 얘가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이기 때문에 기호로서 정의하는 거죠. 기호로서. 그럼 이거 전체에서 정수 부분을 빼면 간접적으로 이렇게 소수 부분을 표현할 수 있는 거잖아. 그럼 얘가 왜 소수 부분이에요? 이렇게 되는데, 소수라고 하는 건 어떻게 돼? 영하고 일 사이에 있죠. 무조건 영하고 일 사이에 있지. 그럼 영하고 일 사이에 있다는 것만 보장해주면, 내가 보여주면, 이것만 내가 증명하면 얘는 소수 부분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럼 가장 간단한 방법이 요거야. 십삼이야, 십삼. 십삼. 루트 십삼. 이 루트 십삼에서 지금 삼이잖아, 삼. 전체적으로 보면 다 삼을 빼주는 거야. 다 삼을. 그럼 얘가 왜 소수 부분이냐? 그러면 여기에다 삼을 빼는 거니까 영보다는 무조건 큰 거지. 여기다 삼을 빼는 거니까 여기가 어떻게? 일보단 작은 거잖아. 그럼 영과 일 사이에 있다는 걸 내가 보였기 때문에 얘는 뭐가 되는가? 소수 부분이 되는 거죠. 이게 소수 부분이에요, 소수 부분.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어요. 그럼 여기에 입각해서 얘를 계산하게 되면 일단 루트를 씌워. 칠십에다 루트를 씌워. 그럼 얘가 어디하고 어디 사이에 있는지를 봐야 되는데 이 친구는 뭐가 되는가? 루트 육십사보다는 어떻게인가? 크게 되는 거죠. 얘가 루트 칠십이가. 그 다음에 루트 팔십일보다는 어떻게 돼? 루트 팔십팔이 육십사지? 루트 육십사가 되는 거니까 팔보단 큰 거지. 팔보단 큰 거고 어, 루트 팔십일보다는 지금 작은 거니까 구 사이에 있는 거라고. 그럼 이 친구는 봐봐요. 루트 칠십이 마이너스 팔이라고 놓으면 이 친구는 뭐가 되는가? 영과 일 사이에 있는 거고 영과 일 사이에 있는 거를 소수라고 하네요. 소수. 소수. 그럼 이게 소수 부분이야. 그럼 요거 이제 싹 지우고 등호 표시. 이건 이제 풀이 과정이고 요거에 대한 등호가 이렇게 되겠어요. 그럼 요게 뭘 표현한 거야? 에프 칠십이를 표현한 거야. 에프 칠십이. 그다음 십팔. 십팔은 어떻게 되냐? 그럼 이렇게 된 거죠. 요 십팔에다가 루트를 일단 씌워봐. 그럼 루트 십육보다는 어떻게 돼? 크게 된 거니까 사보다는 크죠. 루트 이십오보다는 어떻게 된가? 작게 되는 거니까 오보다는 작다는 거지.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자, 루트 십팔에다가 사를 빼주게 되면 얘가 지금 영과 일 사이에 있는 거니까 얘가 소수분이 되겠죠. 그럼 요걸 그냥 싹 지워요. 그럼 얘가 소수 부분이야. 자, 그리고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냐면 이렇게 마이너스 처리가 돼 있는 거니까 전체적으로 이렇게 마이너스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요게 푼 거야, 요게. 그럼 이 친구는 삼십육 곱하기 얼마가 되냐? 이가 되는 거죠. 칠십이가 삼십육 곱하기 이야. 그럼 제곱수 바깥으로 빼면 육으로 빠져나가죠. 자, 이 친구 구, 이, 십팔 이렇게 됐죠. 구, 이, 십팔. 구라고 하는 건 이제 바깥으로 삼으로 빠져나가게 되는 거고, 여기에 지금 마이너스 분배하는 거잖아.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곱하고 얘는 플러스로 바뀌고, 음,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루트 루트 같으니까 요건 이제 계산이 돼. 요건 계산이 되니까 삼 루트 이. 이 친구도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사. 이렇게 계산하면서 최종적인 답은 어, 삼 루트 이 마이너스 사가 되겠어요.